모시는 글 모두가 누리는 행복한 미래도시 완주에서 개최되는 2025 전북특별자치도 완주란 산업박람회 전국의 애란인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곡백과가 무르익는 가을이 되면 난들은 꽃이 아닌 그간 갈무리 해오던 화려한 잎의 무늬를 자랑하며 새로운 해를 그리고 희망을 기다립니다. 이에 전국의 모든 애란인들이 정성껏 배양해온 한국 춘란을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며 희망 가득한 새로운 난계를 만들어 보고자 온 마음을 다해 축제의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난계의 밝은 미래와 한국 춘란의 산업화를 꿈꾸는 2025서 전북특별자치도 완주란 산업박람회 귀하를 정중히 초대하오니 한국 춘란 작품 감상과 더불어 행사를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회장 황병하 조직위원장, 김권주 준비위원장, 가백현, 천태식.